Me the money? 어, 개구리 money? Yeah, show me the money가 날 탈락시, 날 탈락시켰지. 날 안 받아? 나가지도 않아? Show me the money 왜 나가? 굳이 갈 필요 없지. 내가 내 인지도 올릴 수 있지. 한국 래퍼 국힙 존나 별로. 대부분 대별로. 그냥 개별로. 그냥 외국 랩 듣는 게 핵 좋아. 드레이크 좋아. 켄드릭 라마 좋아. 음. Ricky let the beat, yo, beat, yo, beat, oh, back it up, beat. 한국 랩은 맨날 반지하에서 왔대. 어. 막 어렸을 때 힘들었대. 아, 존나 오글거려서, 존나 오글거려서 돈 없어서. 뭐 외국도 똑같아? 음, 외국도 실제로 겪지 않은 것을 그걸 넣을 수도 있겠지. 근데 그냥 한국 랩은 오글거려. 음, 대부분이 내가 진짜 좋은 랩을 못 들어봐서 그런 걸 수도 있고, 음, 실제로 구린 걸 수도 있고, 난 구린다고 생각하고 내 말이 다 맞고 내 말이 다 옳아. 한국 애랑 엮지마, 한국 래퍼랑 엮지마. 존나 역겨우니까, 음, 존나 토 나오니까. 어, 그런 애들은 그런 애들끼리 끼리 모여서 놀게 냅둬. 음. 급 안 되는 새끼는 절대 관심도 안 줘..